안녕하세요. 어, 드로가브리엘입니다. 자, 입안 그 발음이 안 좋으니까 그 연습을 좀 하겠는데요. 네. 이거를 마우스에 넣고 오늘 배울 거를, 오늘 공부할 내용을 이제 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두 문장이고, 어, 아이우에오가 한 문장이면은 카키쿠케코 또 한 문장이고요. 그 다음 거를 해볼 텐데요. 지난 시간에는 아이우에오 카키쿠케코를 했다면은 지금은 <clears throat> 사시스세소 타치츠테토 이거를 공부할 건데요. 자, 이 볼펜을 물고 그 발음 연습을 하겠습니다. 혀, 히, 흐, 헤, 효, 샤, 시, 시, 세, 쇼, 타, 츠, 츠, 테, 토, 타, 치, 츠, 테, 토. 자, 이제 시간 관계상 짧게 연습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공부하기에 앞서 이런 연습장, 손바닥 정도 크기의 연습장이 있는데요. 여기 반으로 나눠보겠습니다. 자, 눈대중으로 중앙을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중앙이 그려졌죠? 타치츠테토, 음, 사시스세소. 자, 사를 적어보았습니다. 먼저 선을 가로로 그어주고 이제 오 반대 방향을 이제 그 바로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원래 이 모양이 오 모양이 아니라 살짝 좀 더 들어갔어요. 예, 어, 이게 사가 되겠습니다. 어떻게 써도 이제 쓰는 거에 따라서 많이 쓰면 쓸수록 늘겠는데, 제가 오늘 공부한 오늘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어, 한 장을 해서 내가 적을 수 있는 분량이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적게 되었고요. 여기 보면 중간중간에 한글로 써주면서 이 글이 익숙해지도록 연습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도 어, 이렇게 적고 또 다시 이렇게 마지막 또 연습, 연습하고, 그래서 이게 진짜 내 안에 어, 저장이 될 때까지 그렇게 노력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사시, 음, 사 다음에 시, 시, 자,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건 여기 곡선이 이제 이쁘게 잘 날 수 있도록, 어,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고요. 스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원래 수인데 수가 돼야 되는데 발음상 이것에 가깝다고 하네요. 음, 그 다음에 자, 세 먼저 가운데 이렇게 짝대기 그어주고 여기, 여기 이렇게 니은처럼 이 곡선을 그려주면서 이렇게 잘 유념해서, 그리고 짝대기 원래 이렇게 안으로 딱 이게 니은을 그려주는데 꼭 이렇게 안 그려도 된다고 하네요. 나중에 틀리면은 또 이제 고칠 수 있으니까 지금 이대로 나가겠습니다. 자, 사시스 세까지 했다면 이제 소. 소는 한 번에 그려주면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Z를 그려준다는 느낌을 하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샥 이제 곡선을 또 이렇게 이런, 이런 느낌. 자, 이런 거, 어, 아이유에오 카키쿠케코는 이제 참 쉬운 그런 느낌의 처음 거니까 많이 보고 익숙하고 이제 거기에 대한 크게 연습을 하다 보니까 안 보고도 쓸 수 있었는데요. 이제 이거는, 어, 가면 갈수록 점점 더 생소한 단어들이 나오기 때문에 좀 더 세심한 노력이 필요할 줄로, 네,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자, 그 다음에 타치 트 츠 테 토. 자, 발음이 안 되실 때는 이렇게 펜을 물고 타, 치, 치, 테, 토, 타, 치, 치, 테, 토. 음. 자, 어금니를 이빨에 떼주고 이렇게 발음을 하면, 음, 낫지 않을까.
각자 공부 방법이 다르니까요. 이제 저의 공부 방법을 얘기하는 거라서 이제 서로 공유할 수 있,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이런 방송을 하는 분이 있다면은 이제 저한테 그런 주소를 남겨주시면 구독을 또 해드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저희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이제 다시 또 이어나가겠습니다. 타치, 츠테토 이렇게 하겠습니다. 약간 십자가를 그려주는 느낌으로 여기 옆에 음, 그, 아, 이게 몇 번 <laughs> 엔지를 냈는데요. 죄송합니다. 망할. 자, 자, 십자가를 업을 그려주고, 자, 이렇게, 자, 코, 코 모양을 옆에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치는, 예, 약간 오 모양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짝대기 그려주고 바로 오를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근데 원래 이게 모양이 좀 더 이렇게 오 모양이 이렇지 않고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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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깊숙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림을 보니까. 자, 타, 타, 치. 아, 몇 번 엔지를 내서 여기, 여기 좀 나왔는데요. 자, 커트하고 올리는 겁니다. 음, 치, 츠. 치는 그냥 이렇게. 어, 치. 이렇게 바로 위에서 내려가듯. 여기서부터는 발음이 태가 다시 됩니다. 이것도 바로 한 번에 이렇게 이렇게 한 번에 그려주세요. 그리고 토 이렇게 선을 한번 그려주고 이렇게 한번 더 그려주세요. 테, 토. 아이유에오 카키쿠케코 이런 발음이 있는데, 음, 이거를 공부하고 어, 지인을 만났는데 지인한테 이게 한번 써서 드려봤어요. 그, 그 사진이 있는데 이따가 있으면 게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써봤더니 아, 잘 쓴다 이렇게 칭찬도 듣고 기분이 좋았는데요. 예, 여러분도 이렇게 외국어 딱 써서 딱 보여주면은 딱 이런 편지도 그, 다 누구한테 딱 드릴 수도 있거나 아니면 외국에 일본인 친척이 사신다고 하면은 그런 편지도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이렇게 했잖아요. 그럼 또 이제 발음 같은 거 사시스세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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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시스세소. 약간 수 발음도 되는데 스에 가깝다고 하는데 이, 이거는 이제 조율해서 가장 좋은 방법이 발음을 정확히 하려면은 일본 사람을 또 만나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타치 트 츠 테토, 타치 츠 테 테토, 타치 츠 테토. 또 발음이 안 될 때 이렇게 물어주고 타치 치 테 토, 사시스세수, 사시스세수. 음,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자, 내일은 이제 또 여기에서 연습한, 어, 나니누네노 하이우에오를 공, 또 이제 공부할 건데요. 그래서 이렇게, 어, 세 번 공부하면 다 외워지느냐? 또 그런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 이 무엇보다 매일마다 이렇게 이 언어랑 친해지고 연습하는 또 여러분의 노력, 또 저의 노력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점점 정진해서 이렇게 영상을 올리고 점점 나아지는 실력을 또 키워서 나중에는 이런 중급 같은 영상도, 어, 쉽게 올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누구나 처음부터 잘할 수는 없고 없습니다. 처음부터 저도 잘 못하는 상황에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고 어, 영상이 모든 분들한테 유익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가장 어려운 기본. 근데 하다 보면은 그게 되는데 그게 잘 되지 않을 때가 너무 많습니다. 이 기본을 넘어가면은 나중에 계속 문제가 되고 그렇습니다. 이 기초를 튼튼히 다져놓고 이 기초 안에서 또 자-, 대화가 자유롭게 될 때 그 다음 것을 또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또 이렇게 권면을 해봅니다. 어, 모두 감사합니다. 이제 또 다음 영상에서 또 올릴, 또 올릴 텐데 또 이제 발음 또 제가 변화되는 모습 여러분들 체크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크게 써봤잖아요. 좀 더 크게 더 써서 연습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연습해서 이 글씨가 훅, 훅 빨아들일 수 있도록, 우리 마음속에 빨아들일 수 있도록 이렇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종이가 지금 우리나라 재질도 좋고 되게 예쁜데 이런 종이 이제 다 이상으로 오늘 배운 거 사시스세소 타치츠테토, 아, 발음이 어려운데요. 항상 연습하고 정진할 텐데요. 어, 여러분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어, 아낌없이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